안녕하세요. 한화이글스 팬 여러분들, 한화 소식만 전해드리는 수리포터입니다. 기사 읽어주는 여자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수원에서 열렸던 KT와의 경기, 저는 정말 정말 재밌게 봤는데 다들 어떠셨나요? 한화는 5대0의 승리를 잡았습니다. 후반기 첫 경기부터 완벽한 출발입니다. 7연승, 원정도 4연승을 이어가는 중인데요. 오늘의 MVP는 단연 2명이었죠. 투수 폰세, 타자 채은성. 폰세는 6이닝 무실점, 삼진 8개, 시즌 12승 무패 기록, 외국인 트리플 크라운 정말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채은성 선수 3회 적시타, 5회엔 좌월 투런 홈런, 총 3타점에서 3출루, 거의 원맨쇼였죠. 채은성은 예전보다 팀이 더 믿음직해졌다라는 말도 전했습니다. 수비도 완벽했습니다. 노시환, 이원석의 몸을 던지는 플레이, 불펜은 박상원, 한승혁, 김서현 순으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죠. 현재 성적은 53승 2무 33패, 2위 LG와 4.5경기 차이로 단독 선두 유지 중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KT와의 2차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선발은 문동주 선수 후반기 첫 등판인데요. 팬들의 기대 아주 아주 뜨겁습니다. 오늘의 경기도 파이팅입니다. 지금까지 수리포터였습니다.